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예, 전번에 제가 예, 마늘을 심을 때 예, 밑거름으로 다 비료랑 퇴비랑 넣을 때 예, 소금을 이제 세 가지로도 세 가지 유형으로다가 이제 소금을 뿌려 봤는데요. 지금 여기 지금 저쪽은 이제 기존 마늘 심었던 거를 심었고, 이쪽은 지금 이제 비닐 멀칭도 안 하고 요 두둑싱이를 이렇게 만들었는데, 저 가운데 지금 풀이 있는 것은 이제 주, 주아 마늘을 심어서 이제 풀이 난 거고요. 이렇게 양쪽이 똑같은 음, 경운기로다가 고를 타고 이제 여기다 비료도 별로 많이 안 하고, 예, 비료 쬐끔에다 퇴비 조금만 뿌리고 그냥 여기는 이제 늦게서 한번 제가 심어봤습니다. 근데 심을 때 이 소금을 뿌리면 이 마늘이 잘 되기 때문에 제가 한번 이 한 평에 오십 그램 기준으로 해서 제가 요거 요 평을 해서 요, 여기 조금이니까 요만큼을 뿌렸고, 그 다음에 또 이 한 평에 칠십 그램 기준으로 해서 뿌리고, 또 한 평에 백 그램 기준으로 해서 한번 뿌려봤습니다. 근데 제가 여기서 저까지 두둑싱이를 심었는데 보니까 제가 여기는 백 그램을 기준해서 뿌렸고, 요 가운데는 칠십 그램 기준으로 해서 뿌렸고, 저 뒤는 오십 그램 기준으로 해서 뿌렸는데, 제가 이거 지금 이제 요거 몇 군데를 한번 내가 이제 캐보니까 그래도 아, 삼백 평에 이십 킬로그램짜리 한 포, 한 칠십 그램 정도, 한 평에 한 칠십 그램 정도 뿌린 것이 아마 거의 다 비슷한데 그래도 조금 나은 것 같아서 앞으로 이제 무슨 이 마늘 같은 거 심으실 때 에, 무조건 많이만 뿌린다고 좋은 게 아니고 한, 한 평에 한 칠십 그램, 그러면 삼백 평이면 삼칠은 이십일, 한 이십 킬로그램에서 한 이십일 킬로그램 정도를 뿌리게 되면, 예, 마늘하고 그 다음에 양파하고 그 다음에 대파하고 아마 그런 것이 그냥 한 것보다는 제가 여기 보면은 확실히 난 거를 제가 이제 알 수가 있는데요. 그래서 이 안면도 쪽에 그 해안가 주변에도 그 소나무가 잘 자라고 또 그쪽에도 고추도 이렇게 잘 되고 그러는 거 보면은 아마 고추도 조금은 아마 이, 이 염기가 좀 있어야 좀 좋은 것 같고, 특히 염기가 많이 필요하는 작물은 양파, 대파, 이 마늘이 그 세 가지는 좀, 예, 소금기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전번에도 영상을 이제 찍어서 올려드렸더니 이제 많은 분들이 보, 이제 보셔서 이제 몇십만 명이 이제, 이제 보셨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얼마나 차이가 나나 한번 이렇게 제가 한번 좀 몇 개라도 캐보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이제 여기 지금 보면은 똑같이 거름을 뿌리고 이제 소금만 이쪽은 안, 이쪽은 이제 전혀 안 뿌렸다는 차이인데, 이렇게 육안으로 봐도 이쪽이 마늘대가 더 굵고 이쪽은 이제 마늘대가 더 이제 가늘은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이 작물이 염기가 조금 있어야 이제 좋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해서 착안을 하게 됐냐면, 제가 젊었을 때 한 이십 대 때 저희 동네에 어르신이 농사를 잘 지시는 분이 계신데, 그분이 지금 연세가 이제 거의 백 세 가까이 이제 지금도 이제 나이를 이제 저 지금 백 세 가까이 이제 잡수셔가지고 지금도 이제 건강하게 잘 이제 지내고 계신데요. 이제 제가 맨날 이제 소를 먹이기, 뭐, 먹이, 저 소, 옛날에 이제 소를 집집마다 이제 많이 먹이시는데, 그 어르신 소가 굉장히 일도 잘하고 또 잘 먹여가지고 항상 그 신경을 많이 쓰셔가지고, 이제 제가 이제 소를 빌려다가 이제 쟁기질을 하게 되면은 그 딱딱한 땅도 잘 갈고 여러 가지로 좋아서 제가 이제 그 소를 많이 쓰면서 그 농사를 이제 지으실 때 제가 이제 물어보니까 꼭 마늘을 심으실 때 보면은 동네에서 마늘이 제일 잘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한 번은 물어봤어요. 아니, 마늘 심으실 때 어떻게 하길래 이렇게 마늘이 잘 되냐 그러니까 항상 삼백 평에 그 당시 소금을 이렇게 한 자씩 뿌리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게 이제 이, 이 마늘이나 이 양파, 이 대파는 좀 염기가 있어야 되는구나 그랬는데, 항상 마늘 캐는 거 보면은 물론 이제 농사도 잘 지시지만 마늘이 저희 거는 조그만데 굉장히 주먹만 해가지고 항상 내가 이제 나중에서 이제 물어봐 가지고 이제 소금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된다는 걸 알았는데, 그래서 여기는 제가 뭐 늦게 심은 땅이고 땅도 나쁜 땅이고 또 여기다 이제 이제 이 거름도 별로 많이 안 나는 이제 이렇게 이제 악조건하에서 과연 소금을 뿌렸을 때 어떻게 차이가 나는 거를 제가 이제 이제 실험을 해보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건데요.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한번 이제 한번 몇 개를 켜보겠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 확실히 이제 대가 이제 굉장히 이제 가는데요. 그래서 이제 마늘이 이쪽하고 좀 차이가 나는지 한번 저번에도 이제 차이가 나서 여러분께 이제 영상을 올려, 올려드렸는데, 지금 이쪽이 이제 소금을 안 뿌린 이제 장소인데, 한번 이 모종삽으로 캐니까 더디니까 한번 제가 사비로다가 한번, 그래, 비닐 멀칭도 안 했고 또 가물어 썼고, 예, 그 다음에 또 여기는 이제 메꾼 땅이라 유기물 함량이 이제 별로 없고 그런, 그런 땅인데, 이렇게 테스트 할 때는 너무 조건에, 좋은 조건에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, 예, 악조건에 이 토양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거 해본 건데, 지금 이제 한번 캐보겠습니다. 이게 이렇게 캐봐도 이 마늘이 대가 굉장히 이제 가늘은 걸 제가 느낄 수가 있는데요. 지금 이쪽이 이제 소금을 안 뿌린 데를 지금 한번 캐봤습니다. 이렇게 이게 이제 소금을 이제 안 뿌리고서 이제 농사를 짓는데고, 요것이 이제 보면은 소금 한 평에 백 그램 기준에서 이제 일 번이라고 제가 써놨는데요. 한번 이제 요쪽을 한번 캐보겠습니다. 어, 여기가 확실히 난데. 여기는 비닐멀칭도 안 하고 그냥, 예, 경운기로 다 골만 타고 퇴비 조금 하고 비료 조금만 뿌리고 심고, 여기는 뭐 고자리 파리약도 주지도 않았고, 또는 뭐 이 입에 그 검은 반점이 찍히는 흑반병 약도 안 줬고, 그 다음에 녹임병 약도 하나도 안 줬고, 그냥 예, 심어만 놓고 한 번 딱 맺었습니다. 이 매는 것도 제가 매는 시간이 없어 가지고 우리 일 호, 일 호시는 아주머니한테 좀 이 풀을 매라고 제, 제가 이제 얘기만 해서 이제 그나마 지금 산이 안 되고 요, 요 정도 됐습니다. 지금 여기가 여기 모질이 제가 좀 지금 캐봤는데요. 여기는 제가 이제 캐면서도 느꼈는데 이 대가 이쪽보다 조금 더 굵고 더 좀 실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번 어떤 게 나은지 한번, 제가 확실히 이렇게 보면 이 소금 그거 조금 뿌린 것이 이 눈으로 딱 봐도 이쪽이 더 굵은 것 같습니다. 한번 가까이 잘 한번 찍어줘 봐봐요. 어때? 괜찮은가? 이쪽이 더? 보기가 어때? 가까이 이렇게 한번. 요것이 이제 소금을 안 뿌린 거고, 요쪽이 이제 소금을 뿌린 겁니다. 제가 봐도 이쪽이 훨씬 이제 마늘이 이제 더 굵은데요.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제 소금을 안 뿌린 거고, 그럼 다음에는 요, 요쪽에 칠십 그램 뿌린 거를 한번 보겠습니다.
요거를 할 때 이쪽이 이제 칠십 그램 정도 이제 뿌린 거고, 그 다음에 이제 요쪽이 이제 안 뿌린 건데, 이제 제가 이제 시간 관계상 이제 조금 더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제가 미리 이쪽을 한번 이거를 한번 캐봤습니다. 그래서 지금 한번 한번 캐보게 되면 이걸 잘 비춰요. 그래야지. 세 개만 더 캐볼까. 여기도 두 번째 한번 제가 이제 요쪽은 이제 이 소금을 이제 뿌린 쪽인데 한번 캐보겠습니다. 캐는 걸 잘 보여드려요. 지금 이쪽을 지금 또 캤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한번 이쪽이랑 이쪽이 눈에 띌 정도로 이쪽보다는 확실히 이 대도 굵지만 이 마늘은 또 대가 굵어야 이제 마늘도 큰데요. 지금 보면은 이렇게 놓을 때는 똑같이 놓은 건데 이렇게 차이가 분명히 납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내년에는 좀 마늘을 심으실 때 이렇게 한 삼백 평에 한 이십 킬로그램 한 포, 백 평이면 한 육 킬로그램에서 칠 킬로그램 정도를 뿌리면은 아주 많은 것도 아니고 아주 이제 앙상하게 드문드문 떨어지는데, 아마 그 정도 주면은 안 준 거보다는 마늘이 훨씬 잘 된다는 거를 이 실험 결과 나왔습니다. 그러니까 내년에는 좀 양파나 마늘이나 대파는 이렇게 좀 염기가 조금 있어야 잘 된다는 게 제가 실험을 세 군데를 해본 결과가 이렇게 좋기 때문에 여러분을 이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도 이쪽에 보면은 이 마늘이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이게 싹이 조금만 이렇게 이 마늘이 이 대가 더 이렇게 굵으면 마늘도 이렇게 더, 더 큰 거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지금 보면은 이렇게 마늘이 대가 크면은 마늘이 더 크고, 이게 마늘이 대가 가늘면은 이렇게 마늘도 조그맙니다. 그래서 물론 마늘 심을 때도 이제 최상품은 이제 팔던지 드시고, 이제 중간짜리로 다 이제 마늘 심을 때 이제 많이 심는데요. 그래서 이렇게 마늘대가 굵어야 마늘도 크니까, 여기도 지금 보면은 이렇게 다 이렇게 마늘이 다 큰 걸 보면은 확실히 소금 뿌린 것이 제가 볼 때는 이 마늘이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물론 마늘을 심게 되면 저는 이걸 실험이기 때문에 전혀 신경도 안 써 가지고 지금 잎이 이렇게 흑반병이 걸리면 이렇게 나이테 마냥 이게 점이 찍혀 가지고 이게 마르는 겁니다. 그래서 마늘을 더 잘 되게 하려면은 살균제를 주게 되면은 잎마름병이나 흑성, 흑반병이 안, 안 걸리게 되면은 이 이파리가 이렇게 검은 점이 찍히면서 말라버리는 게 아니라 마늘 잎이 노랗게 단풍이 들게 됩니다. 그러면 마늘을 캤을 때 굉장히 이 알이 이제 굵은데, 저는 워낙 이게 여러 가지 하는 일이 많다 보니까 바빠서 그냥 마늘만 심어만 놨지, 이, 이 실험 결과를 알아보기 위해서 약도 전혀 안 쓰고 그냥 이 한 번 심어 놓고 내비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악조건하에서 이렇게 실험을 해봤을 때 과연 얼마나 차이가 나나 봤더니 제가 딱 보니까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아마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날이 어두워지고 그랬는데요. 하여튼 제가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좀 농사 지시면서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으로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이쪽에 많이 차이가 나. 내가 봐도. 음. 뭐로 봐.